아이고, 야옹아.
어머, 대박.
밥 먹고 그 박스 안에 쏙 들어갔어?
아, 어떡해.
어디 어떻게 뭐 날이 좀 춥지? 아이고, 박스가 1인용이라 야, 그 옆에 친구가 누구 못 들어가네. 아이고, 어떡하냐? 아이고, 우리 야옹이 박스에 쏙 들어가가지고 야, 편안하게 보이는데 옆에 친구는 못 들어간다. 아이고야, 좀 큰 걸 가져올 낀데 그래. 그지? 아유, 날도 추운데 밥 많이 묵어? 그래, 그래, 그래. 아유, 박스 저게 두 겹이지?
응.
아, 친구는 바깥에 있고. 어이구, 그래.
친구 갔다.
일단 푹 쉬어.